근데 젤리는 누가 먹어야 될까?
저거.
아니지, 정훈 사과를 많이 먹었잖아.
아니야, 먹고.
정훈 아빠는 아빠 몇 개 먹었는데?
아빠 하나.
하나밖에 안 먹었잖아. 정우는? 정우 솔직히 몇 개 먹었어?
다섯.
다섯 개 먹고 나 아빠 한 개 먹었잖아.
나 이거 먹을 거야.
정우 아까 그리고 젤리도 먹었잖아.
이거 먹을 거야. 먹을 거야.
정우야, 정우야, 잠깐만 일로 와봐. 얘기를 해보자. 여기 앉아. 그 젤리, 정우 아까 저기 방에서도 아빠가 젤리 먹는 거 봤는데? 아까 젤리 먹었지?
먹, 또 먹을 거야.
아, 잠깐만 얘기를 해보자, 정우야.
또 먹을 거야.
아빠는?
안 줄 거야.
왜?
아빠는, 아빠는 하나만 줄 거야.
그래, 그럼 하나만 줘. 아.
아니, 하나 먹었는데 또 먹으면 안 된다고. 또 먹을 거야.
아니, 아빠는 한 개도 안 먹었단 말.
아빠, 먹지 마.
왜?
아빠, 먹지 마.
왜, 왜, 왜? 이유를 말해줘.
아빠는 먹었잖아.
아빠는 안 먹었어.
젤리 안 먹었대.
아빠는 젤리 안 먹었어.
사과만 먹었대.
사과 먹었잖아.
정우도 사과 먹었잖아. 더 많이 먹었잖아. 그럼 아빠가 먹어야겠지?
먹을, 더 먹을 거야.
정우 여기 앉아봐. 일로 와봐. 대화를 해보자. 그러면 젤리는 누가 먹는 게 좋을까?
저거.
아빠.
저거 먹을 거야.
정우야, 정우야, 그럼 공평하게 그거 엄마 먹으라고 할까?
아니야, 내가 먹을 거야.
아, 그러면 할아버지 먹으라고 할까?
내가 먹으러 할 거야.
음, 그럼 아빠는 왜?
안 줄 거야. 할머니 먹으러 할까?
그래, 할머니 먹으라고.